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지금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누르지 않으면 사냥꾼이 찾아와서 저를 죽이겠다고 합니다. 도와주세요. 탕! 유하, 유튜브 친구들 안녕? 오늘은 여러분이 주신 인트로 관련한 내용들 제가 착착합니다 하면서 올린 영상에 달린 댓글들 한번 읽어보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인트로 과연 뭔지 이제 시청자의 소리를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댓글, 이게 인기순으로 볼게요. 인기순으로. 사냥꾼 인트로를 좋아하는 사람이 많으니 아예 버릴 수는 없는 것 같아요. 한 달마다 스토리를 추가해주세요. 아, 한 달마다 인트로를 바꿔달라. 아, 아니면 막 이렇게 스토리가 이어지게끔 해달라. 아, 근데 이게 사실 인트로라는 게 만들어 놓고 계속 써야지 이득인데 맨날 맨날 만들면 조금 힘들긴 해. 조금 힘들긴 해. 아니면 한 번에 처음부터 끝까지 쭉 찍어가지고 그렇게 하는 게 낫겠죠? 그 다음에 특정 컨텐츠에만 사냥꾼 인트로 쓰기. 어, 이건 괜찮아. 왜냐하면 사람들이 사냥꾼 인트로가 좋긴 한데 매번 보는 건 좀 부담스럽고 아, 가끔 봤으면 좋겠다 이러더라고요. 뭐 쓸 때만 쓰는? 약간 그런 거? 그리고 아예 유튜브 한 편은 인트로. 그래서 내가 생각한 게 이거야. 이걸 보면서 생각한 게 인트로를 칠 분 삼십 초를 찍고 본 영상을 삼십 초 만들어. 내가 나와. 나와서 선풍기를 틀고 자면 죽습니다. 이렇게 딱 삼십 초 하고 끝내는 거야. 인트로가 칠 분 삼십 초. 어때요? 진짜 죽어요? 그건 저도 잘 모르죠. 사냥꾼 인트로는 제 인생 통틀어 본 인트로 중에 단연 최고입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사실 사냥꾼이 어떻게 나오게 된 거냐 이렇게 사람들이 얘기 많이 해주시는데 어, 인정할게요. 김파매님의 멘트에서 오마주를 따왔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김파매님 연락 주시면 석방 고민 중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많이 호로록 해먹었어. 지금 이게 좀... 아, 뭘 결혼이야! 짜증나게 하지마. 사냥꾼 인트로는 군대 같은 거죠. 막상 있을 때는 짜증나지만 돌아보면 추억이 보정되는. 아, 그렇구나. <laughs> 마치 우정잉 유튜브는 군대 같다. 아, 감사합니다. 다음에 구독자분들이 마음에 드는 인트로도 중요하지만 우정잉님이 마음에 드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참 시청자죠. 어, 모두 마음에 들어하는 게 사실 어렵지만 우정잉님 마음에 들고 스타일이 확실하다면 어떤 인트로든 간에 즐겁게 볼 겁니다. 크, 성재야!
성재야 고마워. 따봉 성재야 감동했어 나는. 인트로를 생각보다 너무 잘 뽑아버려서 역풍. 이게 하, 잘 뽑았다 해야 될지 잘 못 뽑았다 해야 될지. 하지만 인트로로 조회수는 뽑고 있기 때문에 잘 뽑았습니다. 맞습니다. 잉언니 너무 귀엽고 나나도 귀엽고 다 귀엽다. 귀염해. 의인아 우정이. 코에 빨간 공을 달고 도은어처럼 해서 구독 안 해? 이 꼴 받네! <laughs> 이렇게 잉혐을 더욱 충전한 인트로. 여기서 더 충전하려면 약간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유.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찡! 한 이 정도 하면 최강 잉혐 아닐까? 잉혐. 근데 이게 인트로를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반발심이 생기면 안 되잖아. 너무 잉혐이 심해서 좋아요 대신에 싫어요 누르고 이러면 어떡해. 다들 좀 사냥꾼 인트로를 좋아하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제가 이거는 좀 아니라 생각했지만 여러분들이 또 좋다면, 여러분이 좋아하면 움직이는 게 바로 저 우정잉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인트로 리메이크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핫도그로 할게, 핫도그. 이게 앵글이 중요해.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이제 도와주세요가 너무 하이란 말이야. 좀 소곤소곤 하는 걸로 한번 바꿔볼게요, 그러면. Take one, 아련 버전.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사냥꾼이 찾아와서 저를 죽이겠답니다. 어때요? 컷! 이게 아련한 버전이고요. 일단 원본이랑 똑같이 한번 해보겠음. 원본 리메이크 한번 해보겠음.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laughs> 우리 나나 귀엽죠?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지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누르지 않으면 저희 집 개가 굶어요. 빨리 오라, 빨리 오라. 이게 이게 원본 리메이크. 짝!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지금 당장 좋아요와 구독 설정, 알림 설정을 하지 않으면 사냥꾼이 들어와서 저를 잡아먹는데요. 아, 이, 이 맛이 아니야? 이거 아니야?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지금 좋아요와 구독 설정을 누르지 않으면 사냥꾼이 저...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지금 당장 좋아요와 구독 설정, 알림 설정을 누르지 않으면 사냥꾼이 들어와서 저를 총으로 쏘겠다고 합니다. 도와주세요. 구독 설정? 아씨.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지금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하지 않으면 사냥꾼이 들어와서 저를 총으로 쏘겠다고 합니다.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덕분에 살았습니다. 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
넌 한 핫도그의 인생을 무시했어. <laughs> 이제 엔딩이 여러 개야. 일단 여러 개 찍어보겠습니다, 한번. 아, 그리고 또 뭐였지? 이불로 해달라고? 이거야? 이게 근본이야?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지금 사냥꾼이 찾아와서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지금 다시 앞머리. 아, 앞머리 왜 이래. 다시, 다시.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지금 좋아요와 구독. 에이, 아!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지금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하지 않으면 사냥꾼이 찾아와서 저를 죽이겠다고 합니다. 도와주세요. 아! 아. 아, 초점이 안 잡혀. 날 잡으라고. 날 잡으라고. 그 다음. 감사합니다. 덕분에 살았습니다. 아, 더워. 아, 더워. 약간 이제 조용한 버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구독 사세요. 구독 사세요. 구독 사실래요? 어때? 구독팔이 소녀. 구독 사세요. 구독 사세요. 아, 추워. 구독 사세요. 좋아요 사세요. 알림 설정까지 사세요. 어때? 이거 괜찮다. 다시 해볼게. 아, 추워. 구독 사세요. 좋아요 사세요. 알림 설정까지 사신다고요? <laughs> 어때? 아, 한 번만 더 찍을게. 이거 진짜 쓸 수도 있을 것 같아. 아, 추워. 아, 구독 사세요. 좋아요 사세요. 알림 설정까지 사주신다고요? <laughs> 아, 더워 죽겠다. 아, 음. 지금 구독을 하지 않으면 잡아먹힐지도 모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두려움에 떨고 있는 핫도그 컨셉. 아, 더 떨자고. 지금 구독을 하지 않으면 잡아먹힐지도 몰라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어때? 한, 한 번만 더. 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누르면 잡아먹겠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줄래? 감사합니다. 덕분에 안 막혔습니다. 핫도그는 사실 backstep one tool이야. 아, 이제 더워서 못하겠다.